서방 국가들은 이란이 러시아에 대량의 탄도미사일을 공급했다는 정보에 따라 이란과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시행했습니다. 이란과 러시아의 여러 개인과 기업이 제재 목록에 포함되었으며 이란은 미사일 공급 혐의를 악의적인 선전이라고 부인했습니다. 영국을 방문 중인 미국 국무장관 앤서니 블링컨은 9월 10일 런던에서 이란이 최근 러시아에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이란의 파세-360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수령했으며 이를 몇 주 내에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수십 명의 러시아 군인들이 이란의 파세-360 미사일 시스템을 사용하는 훈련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의 발표 직후 미국은 이란과 러시아의 개인 10명, 기업 6곳, 그리고 4척의 선박을 제재 목록에 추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이란의 국영항공사인 이란항공과 러시아의 본사를 둔 2개의 해운회사도 제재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들 개인과 기업이 이란의 미사일 공급과 러시아에 대한 군사 지원 또는 이란의 불법 무기 확산에 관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재 대상에 포함된 개인의 미국 내 자산은 동결되며 이들과의 거래와 미국 입국이 금지됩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은 이란 항공에 대한 제재에 동참하겠다고 공동성명을 발표했으며 유럽연합은 27개 회원국의 동의를 받아 새로운 제재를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란과의 관계 단절을 포함한 모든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고 현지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란은 미사일 공급 혐의를 허위 정보와 악의적인 선전이라고 부인했으며 러시아도 이러한 의혹을 일축했습니다. 이란 정부는 미국의 제재 발표 하루 전인 9월 9일 핵합의 복원을 위해 서방과의 협상을 계속하겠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